안녕하세요. 모두의 알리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설날 세일이 시작되는데요. 쿠폰은 금방 소진되니 이 점 참고하세요. 관심 가져볼 만한 미니PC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SOYO 엠투 플러스입니다. N100 씨피유 장착돼 있고요. N100 씨피유는 사 코어 사 스레드의 저전력 씨피유입니다. 우리가 주로 이용하는 컴퓨터 작업인 동영상 감상, 웹서핑, 문서 작업 등 일상적인 작업에는 부족함 없는 씨피유입니다. 다만 게임 생각하시면 아무래도 AMD 미니피씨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램은 디디알사 소켓에 장착돼 있습니다. 에스에스디는 특이하게 이 점 오 인치 사타가 장착돼 있습니다. 보통 미니피씨들 엠 닷 투 에스에스디가 장착돼 있는데요. 이 제품은 이 점 오 인치 장착돼 있습니다. 물론 엠 닷 투 이이팔공 슬롯은 있으니 필요하시면 장착하시면 됩니다. 와이파이 오 블루투스 사 점 이 내장돼 있고요. 포트는 에이치디엠아이 한 개, 디피 한 개, 유에스비 삼 점 이 네 개, 유에스비 이 점 영 한 개, 랜포트, 오디오 잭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N100 미니PC 경우 가격이 저렴한 게 아무래도 인기가 많다 보니 늘 가격 저렴하게 나와서 상당히 매력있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지삼 제품입니다. 지 다음 나온 모델인데요. N100 씨피유 장착돼 있고요. 램은 디디알사 소켓에 장착돼 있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엔브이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많은 N100 미니피씨들이 사타 에스에스디를 장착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피씨아이 삼 점 영 엠 닷 투 이이팔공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장착되어 있습니다. 추가 슬롯 엠 닷 투 이이사이 있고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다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게 나와서 꽤 매력있는 제품입니다. N100 미니PC 하나 장만하고 싶은데 무얼 살지 망설이시는 분들은 그냥 이 제품 사시면 후회 없다고 생각합니다. 와이파이 육 블루투스 오 점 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포트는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 유에스비 삼 점 이 네 개, 랜포트 한 개, 오디오 잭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소개할 제품은 채트리 티십입니다. 이 제품은 엠백오십 씨피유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엠백오십은 작년 하반기에 출시된 씨피유입니다. 내장 그래픽 지피유 clock 속도가 천 메가헤르츠로 칠백오십 메가헤르츠의 엠백보다 상당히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렇다고 엄청 차이 나는 건 아니라서 십 퍼센트 정도 성능 우위에 있다고 보시면 될 듯 하네요. 램은 디디알사 소켓 장착하면 되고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 이이팔공 슬롯 있으니 장착하면 됩니다. 예전 티구 제품은 C포트가 두 개 있어서 상당히 매력적이었는데요. 이 제품은 C포트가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와이파이 오 블루투스 사 점 이 내장돼 있고요. 포트는 에이치디엠아이 한 개, 디피 한 개, 유에스비 삼 점 영 두 개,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랜포트, 오디오 잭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젠머신 제품입니다. 씨피유는 AMD 라이젠 세븐 사천칠백 유이고요. 팔 코어 팔 thread 씨피유입니다. AMD 라이젠 파이브 오천오백 유와 거의 비슷한 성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 성능은 엠백보다 이십 퍼센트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엠백과 게임에서의 성능 차이는 꽤 납니다. 디아이 레저렉션이나 롤 같은 저사양 게임들은 아무 부담 없이 돌릴 수 있는 미니 피씨입니다. 그래서 가벼운 게임같이 하실 분들은 아무래도 AMD 미니 피씨가 좋습니다. 램은 디디알사 dual로 장착하면 되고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 이이팔공, 엠 닷 투 이이사이 슬롯 있으니 NVMe 에스에스디 장착하면 됩니다. 와이파이 육 블루투스 오 점 이 내장돼 있고요. 포트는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 유에스비-C 한 개, 유에스비 삼 점 영 두 개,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랜포트 오디오 잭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가격이 저렴하게 나와서 괜찮은 듯 싶네요. 다섯 번째는 GMKTEC 엠육입니다. 씨피유는 AMD 라이젠 파이브 육천육백 에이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육 코어 십이 thread 씨피유입니다. 내장 그래픽은 육백육십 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베가 시리즈가 장착된 AMD 오천 번대와는 비교 불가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성능은 좋으나 발열과 소음 부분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램은 디디알오 십육 기가 장착되어 있고요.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 이이팔공 NVMe 오백십이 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와이파이 육 블루투스 오 점 이 내장되어 있고요. 포트는 에이치디엠아이 한 개, 디피 한 개, 유에스비 사 점 영 한 개, 유에스비 삼 점 이 세 개, 유에스비 이 점 영 한 개, 랜포트 두 개, 오디오 잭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잼십이로 알려진 제품입니다. 채트리 외에도 여러 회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최근 출시된 제품들이 오큐링크 포트를 탑재하고 출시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 역시 오큐링크 포트를 탑재하고 출시된 제품입니다. 씨피유는 육천구백 에이치엑스, 칠천팔백사십 에이치에스, 팔천팔백사십오 에이치에스 이렇게 있고요. 육천구백 에이치엑스 경우 칠천칠백삼십오 에이치에스보다 조금 더 좋은 성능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듯 하네요. 전부 팔 코어 십육 thread 씨피유이고요. 내장 그래픽은 육천구백 에이치엑스는 육백팔십 엠이 나머지 칠백팔십 엠이 들어갑니다. 램은 디디알오 소켓 dual로 장착하면 되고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 이이팔공 슬롯 두 개 있으니 장착하면 됩니다. 와이파이 육 블루투스 오 점 이 내장돼 있고요. 포트 구성은 에이치디엠아이 한 개, 디피 한 개, 유에스비 사 두 개, 유에스비 삼 점 이 두 개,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랜포트 두 개, 오큐링크, 오디오 잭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최근 출시돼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케이 팔 플러스입니다. 기존 케이 팔을 업그레이드해서 출시한 모델인데요. 씨피유는 AMD 라이젠 세븐 팔천팔백사십오 에이치에스가 탑재돼 있습니다. 팔 코어 십육 thread 씨피유이고요. 칠천팔백사십 에이치에스에 에이아이 기능이 추가된 씨피유입니다. 내장 그래픽은 칠백팔십 엠이 탑재돼 있는데요. 칠백팔십 엠은 외장 그래픽인 지포스 천오십 티아이보다 좀 더 나은 성능을 보여주는 그래픽입니다.
여기에 오큐링크 포트가 내장돼 있어서 외장 그래픽을 좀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램은 디디알오 dual로 장착하시면 되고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 이이이팔 슬롯 두 개 있으니 장착하시면 됩니다. 와이파이 육, 블루투스 오 점 이 내장돼 있고요. 포트는 에이치디엠아이 한 개, 디피 한 개, 유에스비 사 점 영 두 개, 유에스비 삼 점 이 두 개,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랜포트 두 개, 오디오 잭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의 설명과 댓글 더보기 누르면 나오는 해당 링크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